뭐 저는 항상 말씀드리는 게 똑같아요. 지금 암기하지 마시고 많이 책을 읽으시고 특히 정리할 부분들을 꼭 정리하셔야 됩니다. 지금 안 하면 못해요. 그래서 올해 가시기 전에 꼭 주요한 거 정리하시고 그 다음에 수업이 끝나고 혼자 공부하실 때에도 그 책을 보고 지나가면서 이해가 돼야 돼요. 아, 이게 그때 그 내용이었구나. 근데 다시 봤는데 이게 무슨 말이지? 그렇게 되면 안 된다는 거예요. 그래서 책을 많이 보시면서 해설서라든가 이제 바로 쓰기 어려운 부분들은 꼭 정리를 해 놓으셔야 됩니다. 그렇게 남은 기간 좀 하시면 되고요. 그 다음에 이제 1차 안 하시는 분들은 이제 1차 하셔야 돼요. 더 이상 지금 이제 9월, 내일 모레 9월인데 더 미루면 안 됩니다. 1차 무시하시면 안 돼요. 그리고 1차는 항상 난이도를 많이 조정을 해가지고 당락을 막 이렇게 조절하게 되고 쉽고, 왜냐면 객관식이기 때문에 그래요. 그래서 특히 회계학이나 무역영어 난이도를 쉽게 조정해가지고 의외로 1차에서 다 떨어뜨릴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1차 지금 혹시 동차 준비하시는 분들은 당연히 2차부터 하는 게 맞아요. 맞지만 지금 시기부터는 이제 특히 회계학이나 무역영어를 슬슬 시동을 거시고, 다만 이제 2차 같은 과목들은 아예 또 놓으시면 안 되겠죠. 비율을 이제 이렇게 표가 있고 뭐 9월, 10월, 11월, 12월 있다면 뭐 여기가 1차, 2차라고 한다면 지금까지는 이렇게 됐지만 가면 갈수록 이제 2차를 이렇게 좀 내려주시고 얘가 1차가 되겠고 이런 식으로 비율 조절 다 하셔야 됩니다. 더 힘들죠. 동차가 1차, 2차를 같이 준비하는 게 그래서 되게 어려운 거예요. 그렇게 하시고 이제 3월 달이 시험이죠. 3월 달까지는 1차를 몇 가지 또 채워야겠죠. 거꾸로 이렇게 가게끔. 그리고 얘 끝나면 다시 한번 2차가 또 이렇게 올라가겠죠. 그런 식으로 잘 조절하셔야 됩니다. 그럼 본인이 하셔야 돼요. 그렇다고 얘를 2차를 아예 또 놓으시면 안 되죠. 최소한 1시간이라든가 30분씩 눈에 넣으셔야 됩니다. 예를 들어서 뭐 회계학 공부 시작하기 전 30분이라든가 끝나고 30분 이런 식으로 정하신 다음에 잠깐 잠깐씩 보세요. 그 보고 안 보고가 굉장히 큽니다. 그렇게 좀 공부를 잘 하시면 될 것 같아요.